지난주에 미국에서 가장 화제가 됐던 장면 중 하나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주먹 인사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국제적인 왕따를 만들겠다고 큰 소리를 쳐놓고 사우디에 가서는 주먹 인사를 했다고 해서 무성한 뒷말을 남겼는데요. 그런데 그 주먹 인사의 대가가 확실치가 않습니다. 살인자라고까지 불리던 왕세자는 미국 대통령과의 만남으로 국제무대에 화려하게 복귀했지만요. 미국은 대체 뭘 얻었냐는 겁니다. 바이든의 사우디 방문 이후 에너지 시장의 위기감은 오히려 더 고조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워싱턴 특파원 윤홍우입니다. 에너지 시장에 잔인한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1970년대 오일쇼크 때는 석유 하나가 문제였다면 지금은 천연가스, 석탄, 우라늄, 도처에 문제가 되지 않는 에너지가 없습니다. 더 복합적인 위기라는 겁니다. 세계적인 에너지 석학이죠. 더 프라이즈라는 저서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다니엘 예르긴 S&P 글로벌 부회장이 최근에 세계 에너지 위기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5가지를 내놨습니다. 오늘은 이 다니엘 부회장의 분석을 기반으로 지금 에너지 시장이 가지고 있는 문제와 미국의 고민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큰 아킬레스건은 역시 푸틴 대통령이 정말로 유럽으로 보내는 천연가스를 차단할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지난달이었죠. 러시아의 국영회사 가즈프롬이 네덜란드와 덴마크 등으로 향하는 가스를 끊었습니다. 덴마크의 경우 전력회사 오스테드에게 루블화 결제를 요구했는데 응하지 않자 계약을 취소한 겁니다. 공교롭게도 이 시점이 덴마크가 유럽연합의 공동방위에 참여하겠다고 국민투표를 실시한 시점과 겹칩니다. 그 전까지는 덴마크는 중립국 스탠스를 유지했습니다. 러시아의 의도와 목적이 매우 분명히 보이는 지점입니다. 러시아 천연가스에 대한 의존도가 막대한 독일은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러시아의 천연가스 공급이 계속 삐걱대면서 현재 독일의 전력회사들이 전기료를 올리면서도 상당히 손실을 보고 있다는데요. 로버트 하벡 독일 경제장관은 손실이 너무 커져서 어느 순간에 감당할 수 없게 되면 도미노처럼 리먼 브러더스식 붕괴가 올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에너지 위기가 유럽 전반, 전 세계 전반의 위기로 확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부터는 미국의 문제들이 많은데요. 바로 미국 중동 정책의 핵심이죠. 이란 핵협상이 도저히 풀리질 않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어르고 달르고 한때는 또 위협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상 이란의 핵협상 복귀는 물 건너간 것으로 보입니다. 핵협상이 없으면 이란산 원유가 정상적으로 시장에 풀릴 수가 없다는 게 가장 문제입니다. 이란의 원유 생산 능력이 핵협상 파기 전에 390만 배럴에 달했습니다. 지금은 240만 배럴 정도에 불과합니다. 미국과 이란 사이의 빈틈을 러시아가 파고 들어가면서 비관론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안에서 좀처럼 나오지 않던 푸틴 대통령이 지난주에 직접 이란을 찾아가서 알리 호세인 하메네이 이란 최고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마치 미국과 핵협상에 나설 필요가 없다, 러시아와 거래하자 설득이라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 번째는 사우디의 요지부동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이번 중동 순방에는 크게 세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원유 증산을 통한 국제 유가 안정이고요. 두 번째가 중동에서의 대중국 견제입니다. 세 번째는 이란에 맞서기 위한 중동 안보 자원의 결집입니다. 그런데 세 가지 모두 결과가 시원치가 않습니다. 특히 사우디는 바이든 대통령이 원하는 증산에 대해서 더 이상 증산할 여력이 안 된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근데 이게 꼭 엄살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우디의 원유 생산 능력이 하루에 1200만에서 1250만 배럴 정도인데요. 실제 올해 초까지 생산량이 하루에 1050만 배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생산량을 현재는 1200만 배럴 정도까지 끌어올린 상태라고 합니다. 지난달에 마크롱 대통령도 G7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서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요. 아랍에미리트 대통령하고 통화를 해보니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의 증산 능력이 이미 한계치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 8월 3일 열리는 오펙이 일부 증산을 할 가능성은 여전히 있지만 그 물량이 국제 유가를 확 잡을 것이냐, 이 부분은 약간 회의적입니다. 네 번째는 글로벌 정유 산업에 보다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정유 산업은 통상 upstream과 downstream으로 나뉘는데요. 유전을 채굴해서 원유와 가스를 생산하는 것이 upstream 단계고요. 원유를 정제해서 소비자에게 판매까지 하는 게 downstream입니다. 그런데 이 원유의 물량과는 별개로 downstream 부분이 지금 굉장히 타이트한 상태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제 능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당장 미국만 해도 원유 정제 능력이 2014년 이후 최저치의 수준입니다. 허리케인, 코로나, 정제 마진 감소, 석유 시장 전망 악화 등 다양한 위기들이 미국의 정제 능력을 후퇴시켰습니다. 중국의 정유 공장은 상황이 더 안 좋은데요. 가동률이 불과 70% 미만인 상태라고 합니다. 다니엘 부회장에 따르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하루 정제 능력이 약 400만 배럴가량 감소한 상태라는 겁니다. 이 말은 결국 원유를 확보하더라도 이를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는 겁니다. 글로벌 무역 역시 제대로 돌아가고 있지 않는데요. 원래 러시아에서 유럽으로 향하는 석유 제품들을 대거 생산해서 유럽으로 보내면 유럽에서 남는 석유 제품은 또 미국으로도 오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지금은 전혀 이 같은 구조가 작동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는 중국의 에너지 수요가 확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 제로 정책으로 인한 중국의 폐쇄가 석유 수요를 상당히 감소시킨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중국 수요가 감소하는 와중에서도 국제유가는 지속적으로 올랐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다시 석유 수요가 크게 증가한다면 국제유가는 완전히 고삐가 풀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중국이 여전히 코로나 제로 정책을 고수한다고 하지만요, 성장률이 더 떨어지고 또 시진핑 국가주석의 3연임에 장애물로까지 경제 문제가 부상하면 중국 경제를 옥죄는 각종 규제가 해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니엘 부회장은 그래서 앞으로 5, 6개월이 세계 에너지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될 거라고 봤습니다. 과연 이 시간 안에 유럽이 러시아의 가스 없이 살아남을 방법을 찾을 것인지, 바이든 대통령은 어떤 해법을 내놓을 것인지, 또 시진핑 주석은 3연임을 위해서 중국을 어떤 포지션 안에 넣을 것인지, 이 모든 게 얽혀 있습니다. 윤홍우의 워싱턴 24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